임마누엘 성가대 은혜로운 성가 고맙습니다. 아, 새로운 꿈과 포부를 안고 출발한 우리 신학대학원 모든 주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눈부신 은총이 충만하기를 빕니다. 모세의 영도 아래 이집트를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여 년의 길고도 긴 광야 생활의 여정을 마무리하고 이제 저 눈앞에 보이는 요단강만 지나면, 건너면 그렇게 오매불망 기대한 젖과 꿀이 흐르는 팔레스티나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요단강 동편 모압 평지에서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모세의 나이는 이제 백이십 세. 그 험한 세월을 모진 시간들을 견디어 오면서 이곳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며 지도자로 활약을 했습니다. 요단강만 건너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되리라는 부푼 꿈에 안고 있는, 부푼 꿈에 부풀어 있는 이스라엘 온 회중들에게 모세는 이제 마지막 힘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오늘 신명기 본문의 배경입니다. 신명기서는 일종의 모세의 고별 설교입니다. 신명기라는 말 자체가 Deuteronomy, 두 번째 계명, 계명을 반복하다, 그런 뜻입니다. 한자어의 신명기라는 말은 계명을 널리 펼치다, 그런 말이에요. 모세가 있는 힘을 다해서 모압 평지에 진을 치고 있는 이스라엘 온 회중들에게 마지막으로 자기의 일생을 정리하고 당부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신명기 일 장 삼 절에 보면 이집트에서 나온 지 사십 년째가 되는 해의 열한째 달 초하루에 모세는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고 명하신 모든 것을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호수아 오 장에 보면 이스라엘 모든 회중들에게 여호수아 장군이 할례를 베푼 장면이 나옵니다. 오 장 사 절을 보면 여호수아가 할례를 베푼 데는 이런 이유가 있었다. 이집트에서 나온 모든 백성 가운데 남자 곧 전투할 수 있는 모든 군인은 이집트를 떠난 다음에 광야를 지난 동안에 다 죽었다. 그러니까 지금 모세의 고별 설교를 듣고 있는 이스라엘 회중들은 이집트에서 탈출한 출애굽의 일 세대가 아니고 그 일 세대는 거의 다 광야 생활을 지나는 동안 세상을 떠났습니다. 지금 모세의 이 고별 설교를 듣고 있는 회중들은 출애굽의 이 세대, 새로운 세대라 이 말입니다. 신세대, 곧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갈 신세대들에게 모세는 일종의 고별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좀 쉽게 말하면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의 계명을 듣고 자란 세대하고 신명기의 말씀을 들은 세대가 다르다 이 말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모세가 힘주어 강조하고 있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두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 말씀 잘 지켜 준행하라입니다. 당연한 말 같지요. 평범한 교훈 같지요. 그러나 이 짧은 한마디 속에는 모세가 힘주어 강조하고 전하고 싶은 모든 메시지가 다 요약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잘 지켜 준행해라. 모세는 지금 하늘에서 다시 새로운 세대에게 줄 새로운 계명을 받아가지고 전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옛날 시내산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십계명, 그것을 다시 반복하고 있어요. 새로운 계명을 새로운 세대에게 준 것이 아니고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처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 그 계명을 다시 반복하고 있어요. 그래서 Deuteronomy예요. 반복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반복이에요. 반복이에요. 우리 인생의 무대에서 뭐 변화무쌍한 것 같지만은 우리가 먼 훗날 내가 살아온 인생의 뒤안길에 내 발자취를 돌아보면 동일한 일을 거의 반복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이에요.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그것이 가슴에 새겨지고 내 생활 속에서 그것이 체화되어서 실현될 때까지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반복하고 반복하는 거예요. 모세는 다른 이야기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 잘 지켜서 준행해라. 제 어머님이 구십이 이제 되셨습니다마는 올 설에 내려가서 세배를 드리고 났더니 하시는 말씀이 제 가슴을 좀 촉촉이 적셨습니다. 매년 하시는 말씀이지만은 올해 하시는 말씀이 특별히 좀 가, 아, 가슴이 좀 뭉클했습니다. 예수 잘 믿어라. 구십이 되니까 이제 예수 믿는 것이 뭔지 좀 알겠다. 그런 말씀이었어요. 당연한 말 아닙니까? 귀가 시리도록 어려서부터 우리 들었지 않습니까? 예수 잘 믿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라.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내 평생 하나님 의지하고 예수 믿는 것이 바로 천국이더라. 죽어서 가는 천국이 또 있겠지만은 이 세상 자체가 하나님 의지하고 예수 믿고 사는 것 자체가 천국이다 이거예요. 천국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숱한 어려움 속에서 죄도 짓고 잘못도 범하지만은 하나님 의지하고 주님 붙들고 살 수 있다라는 이 자체가 천국이다 이거. 목사 아들 앉혀놓고 설교를 하셨어요. 여러분, 성경에는 부모가 자녀들에게, 스승이 제자에게, 왕이 다음 차기 왕이 될 사람에게 당부하는 말과 복을 빌어주는 장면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이삭이 야곱에게, 야곱이 요셉에게, 그리고 므낫세와 에브라임에게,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다윗이 솔로몬에게, 바울이 디모데에게 수많은 권면과 하고 싶은, 남겨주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 절을 보면 당신들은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알려주는 주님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십시오. 그러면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손이 잘 살게 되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영원히 주시는 땅에서 길이 살 것입니다. 신명기 일 장에서 삼십사 장 마지막 장까지 이와 같은 말씀이 수없이 반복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잘 지켜라. 그러면 복을 받을 것이다. 이게 신명기서의 주제입니다. 아니, 신구약 성서를 관통하는 키워드입니다. 하나님 말씀 잘 지켜라. 이 외에 덧붙이는 것은 어떻게 보면 사족이죠. 하나님 말씀 잘 지켜라. 오늘 새롭게 우리 입학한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의 눈망울을 보니 초롱초롱하고 기대와 설레는 그런 기쁨이 느껴져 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처음 그 마음을 결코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초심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초심을 간직하고 늘 처음 자리를 생각하고, 그래서 나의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반성하고 숙고하면서 여러분이 신학을 공부한다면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로 여러분들을 도우시고 인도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학문의 높은 봉우리와 영성의 깊은 골을 일구어서 여러분이 이 년, 삼 년 이곳에서, 이곳에서 학문을 하고 교정을 나갈 때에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훌륭한 믿음의 인격체로 다 성숙해서 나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혼탁하고 타락하고 부정과 부패가 극에 달해가지고 더 이상 이제 안 되겠다 하고 일어난 사람들이 종교개혁자들이에요. 그들이 외친 슬로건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Ad fontes, 근본으로 돌아가자, 본질로 돌아가자, 처음 자리로 돌아가자, 예수 믿었던 그 처음 자리로 다시 돌아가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고 우리의 믿음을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의 은총에 감사하면서 그 토대 위에서 교회 공동체를 세워온 곳이 우리 개신교예요. 우리 한신대학교도 마찬가지예요. 천구백삼십구 년 기성회가 조직되고 그 암울한 일제강점기 치하에서 하나님의 종들을 교육하고 길러내기 위한 그 순수한 열정을 가지고 우리 믿음의 선지자들이, 선각자들이 여기에 주춧돌을 세우고 그 이후로 수많은 우리 사회의 교회에 쓰임받을 수 있는 역량 있는 지도자들을 배출해낸 학교가 우리 한신대학입니다. 처음 자리로 돌아가서 근본을 다시 생각하고 본질을 생각하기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본립도생이라는 말이 있어요. 근본을 바로 세우면 살 길이 생겨난다, 그런 말이에요. 오늘 모세도 다른 이야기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잘 지켜서 준행하라.
여러분, 지금 모압 평지에서 이제 저 요단강만 건너면 그들이 바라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됩니다. 오늘 모세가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신세대들에게 강조하는 두 번째 포인트는 하나님의 주권을 결코 잊지 말라, 그 말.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저 요단강을 건너서 어떻게 저 땅을 차지할 것인가 전략회의를 짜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 절대절명의 순간에 십 부장, 백 부장, 오십 부장 다 불러서 전략을 짜가지고 저 땅을 어떻게 차지할 것인가를 지금 수기해야 하는 그런 타이밍 아닙니까? 그런데 모세는 그러한 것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잘 지키고 하나님의 주권을 결코 잊지 말라, 이 말만 하고 있어요. 너희들 들어가면 승리할 것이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다. 후계자인 여호수아 장군을 잘 따라가면 너희들 평온하게 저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런 이야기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이 절대절명의 순간에 모세가 하는 말, 하나님 말씀 잘 지키고 하나님의 주권을 결코 잊지 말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사십여 년 고생했기 때문에 너희들 이제 평안하게 저 땅에 가서 살아라. 하나님의 목적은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그 땅에 들어가서 앞으로 너희들 어떻게 살래? 이거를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이 신학을 결단하고 목회자가 되겠다고 이곳에 왔다면은 목회자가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신학 공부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신학 공부한 다음에 목회자가 돼서 어떻게 살래? 어떻게 살래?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지금 들어가서 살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었어요. 고도원 선생이 쓴 꿈 넘어 꿈이라는 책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꿈을 설정해 놓고 그 꿈을 위해서 무척 노력을 한다 이거예요. 그런데 정작 꿈을 이루고 난 다음에는 허탈함과 허무주의에 빠진 사람들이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그 꿈을 이룬 다음에 그 다음에 무슨 일을 할래? 이거를 묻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묻고 있는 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 것이냐, 그걸 물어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잘 지키고 주님의 주권을 결코 잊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조금만 관심 있게 읽어본 분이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코 가나안 땅을 무혈 입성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았습니까? 그곳에서 이방을 신을 섬기고 우상을 숭배하면서 숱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습니까?
이것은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 자신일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훈련받고 살고 있지만은 우리 안에 우상을 숭배하는 요소는 없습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어느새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데간데 없고 인간의 셈법과 논리만을 앞세울 때가 있지 않습니까? 새학기를 시작하는 우리 학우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하셨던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고스란히 새로운 출발을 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공동체에, 학문 공동체에 주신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한 학기 또 이 년, 삼 년의 여러분의 학문의 여정 속에 하나님의 말씀의 빛 가운데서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살아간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고이 보시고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늘의 놀라운 역사가 계속 이어져 가리라고 확신합니다. 이 말씀 깊이 묵상하시고 이번 학기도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